안녕하세요. 김어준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15일 UAE 현지 국군 아크 부대를 방문한 자리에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.
이곳은 타국 UAE가 아니고 여기가 바로 여러분의 조국입니다. 그리고 이 형제국의 안보는 바로 우리의 안보입니다. UAE의 적은 가장 위협적인 국가는 이란이고.
형제국 안보는 우리 안보다. 형제국 적은 이란이다. 그럼 논리적으로 이란은 우리 적 이란 말이 된 셈이죠. 그런데 대통령실은 이 말이 우리 장병을 격려하는 취지라고 해명했는데 이란이 우리 적이란 말이 어떻게 우리 장병 격려가 됩니까? 외교부도 이란과 관계는 무관하다며 불필요한 확대 해석을 하지 말라는데 형제국 안보 이꼬르 우리 안보, 형제국 적 이꼬르 이란, 고로 이란 이꼬르 우리의 적. 간단한 3단 논법 아닙니까? 누가 확대 해석을 해요? 누구한테 지적을 하는 겁니까? 대통령실과 외교부는 사람들더러 잘못 알아들었다고 할 게 아니라 대통령더러 말을 제대로 하라고 하세요. 누구한테 훈계인가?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.